따다다다다 따다다다.
오늘은 즐거운 금요일입니다. <laughs> 출발!
출발!
이건 누가 봐도 사랑일 텐데 종일 함께면 질릴 텐데 나 돌아서도 온통 너인걸. 안녕하세요, 말끔입니다. 저희 이제 지금 이제 저녁 먹으려고요. <laughs> 올해 처음으로 타프 설치를 했습니다. 근데 사월인데 <laughs> 너무 추워요. 낮에 주중에 좀 따뜻해서 타프 괜찮을 줄 알고 이제 타프의 계절이 왔다 해서 타프를 이제 했, 쳤는데, 그래서 밥은 미리 했고요. 저희 텐트 안에서 오늘 저녁 먹을 거예요. 여기는 안동에 있는 우니메이카입니다. 추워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laughs> 들어가자. 오늘 춥다. 겨울 같다. 아직까지 타프는 아닌가?
아직 타프는 아니다. 야, 난로라도 갖고 와서 다행이지. 김치랑 무침이랑
더 거밖에 없다. 아, 난 먹을래.
안에 들어가 난로 켜는 좀 낫네.
어, 마, 안에는 많이 따시다.
어.
맵다.
맵지?
음, 음 배고팠다.
<laughs> 현재 물어.
응?
밥을 한 번 넣으면 정신 없다. 두 번 넣고. 아니, 넘어질까봐. 넘어갈까봐. 음.
입 터지지 않나? 연, 연쌈이다, 연쌈.
어?
음, 맛있다.
응? 확실히 무침에는 방콕에 무침이야.
음, 맛있어, 맛있어.
밖에 비 와.
비 온다 오늘.
어. 날씨 비 온다 소리 없었는데. 왜 오다 말다 오다 말다 이러네.
올라오면 많이 오든가.
좀 치워라.
내가 왜?
내가 밥 했잖아.
내가 왜?
내가 밥을 했잖아.
내가 왜?
아, 비가 밤새도록 왔으면 좋겠다. 좀 많이 왔으면 좋겠다, 비. 자자. 안녕.
군타이.
굿밤 되세요.
뭔데? 미저리가. 어? 링이다, 링.
어?
링씨.
밥 달라고, 밥.
밥 없다. 카메라 껐다.
어?
카메라 껐어.
그러지 마라. 했잖아. 끄는 소리 안 들렸거든?
아, 진짜 껐다니까?
카메라 끄는 소리 안 들렸어, 이 바보야.
나와서 봐라, 껐는지 안 껐는지. 보면 되잖아. 껐다니까? 껐잖아.
혼자 밥 먹고 설거지 저렇게 싹 해놨어. 그래서 저는 모닝커피로. 햇빛은 따뜻한데 타프 밑에 있으니까 바람이 아직까지는 많이 찬 것 같아요. 확실히 타프는 오월 오일부터 쳐야 되는 걸로. 사월달은 아직까지 조금 이른 듯 하긴 해요. 어제 밤에는 몰랐거든요. 근데 아침에 보니까 절벽에 강비네요. 안전 펜스가 조금 가리긴 해요, 앞을. 조금 이따 한번 둘러봐야겠다.
오늘 저희 완전 전세캠이에요. 캠핑장에 아무도 없다.
너무 좋다.
어.
나 이렇게 평캠 같은 전세캠 한번 와보고 싶었어.
음악도 틀어보고.
어, 그니까 요즘에 블루투스 잘 못 트는데, 아, 오랜만에 블루투스 스피커를 켠 것 같은데.
음. 진짜 간만이다.
근데 날씨도 너무 좋고.
아, 전세캠이 이래 좋은지 몰랐다.
그니까 캠핑 우리밖에 없어.
계속 아무,
얘, 얘 평일에 오면 이런 기분이잖아.
계속 아무도 안 왔으면 좋겠다.
나 평일에도 진짜 한번 이렇게 오고 싶다. 너무 좋고 너무 조용하네. 이렇게, 이렇게 주위에 떠드는 사람이 없으니까 산에 들어가 살아야 되나? 캠핑 말고 <laughs> 혼자. 어?
그래야 되나?
자연인 돼야 되는 거야?
그래야 되나?
아, 좋다. 여기 안동 우니메이카 왔는데요. 캠핑장에 지금 사람이 저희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한번 구경 삼아 한번 돌아볼까 합니다. 이게 신설 캠핑장이라서 파쇄석이 진짜 엄청 두껍게 깔렸어요. 팩은 어제 저희가 텐트랑 타프랑 설치를 해보니까 사십 센티미터는 기본으로 있어, 있어야지 이게 좀 단단하게 고정이 될 것 같고요. 사이트는 저희는 이번에 이용을 했는데요. 사이트는 총 아홉 개 사이트로 되어 있고요. 요즘에는 좀 이제 큰 텐트가 많다 보니까 사이즈를 좀 크게 잘 이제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어요. 옆에 바로 차를 댈 수 있고, 여기 우니메이카에서 이제 사이트도 아홉 개 운영을 하지만 여기는 카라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카라반은 아래층에 있는데 입구가 캠핑장 들어오는 입구랑 카라반 이용하시는 분들 들어오시는 입구가 달라가지고요. 뭐 나중에 이제 참고하셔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보이는 절벽 view가 끝내줘요. 진짜 멋있네요.
절벽 view는 멋지다.
어. 근데 이렇게 절벽 있는 곳은 우리가 또 처음 온 것 같다. 보통 뭐 바다, 그냥 뭐 산? 이렇게 절벽을 보는 건 처음 같아요. 정말 산으로 완전히 둘러싸여져 있어가지고. 비밀번호를 열고 개별 화장실을 사용해보니까 좋은 게 이렇게 수건이나 저희 목욕용품 같은 거를 그냥 갖다 놓고 써도 뭐 분실 위험 없으니까 너무 좋고요. 그리고 여기 거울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저는. <laughs> 거울이 저희 집 거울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안녕. 드라이기도 있고, 여기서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구 번까지 개인 화장실 다 있습니다. 그 개수대가 이렇게 딱 있구나.
양쪽으로 문이 두 개 있어.
양쪽으로 문이 있구나.
응.
우리 어제 몰라서 계속 돌아다녔잖아. 개수대는 이렇게 네 군데가 있고요. 전자레인지 있고, 이쪽으로 나오면 반대쪽.
반대편.
<laughs> 아, 여기 바로 그 카라반 내려가는 길이 바로 있네. 공용 남자 여자 화장실이랑 샤워실 있어요. 샤워실은 공용은 이렇게 네 개의 샤워 부스 있고요. 아, 편백나무 냄새 너무 좋은데.
아, 편백나무네.
어, 화장실 두 군데 있고. 아, 여기 냄새 너무 좋다. 카라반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 모양이 다 달라.
음. 크기하고 모양이 다 달라.
어, 여기도 파쇄석 되게 잘 깔아 놓으셨다.
어, 카라반 예쁘다.
여긴 잘 빼놨네.
카라반이 저희 그냥 일반적으로 왜 캠핑 박람회나 기존에 갖고 다니시는 그런 캠핑카가 아니라 안에 너무 예뻐요. <laughs> 여자분들이 정말 좋아하시겠다. 바깥에서 이렇게 음식을 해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어서 아, 진짜 여성 취향 저격이다. <laughs> 너무 예쁘다. 네.
좋네.
아, 근데 모양, 아, 등도 예쁘다. 여기 모양이 참 특이하네.
응,
그냥 보통은 카라반 오면은 왜 그냥 천막, 비닐 커튼 쳐놓잖아.
응, 응.
근데 이렇게 우드로 해서 감성이 여자들이 되게 좋아할 그런 감성이다. 여자친구들끼리 올 수 있는 그런 곳.
괜찮네.
음. 아, 근데 나 이런 절벽을 난 처음 본 것 같다, 여보, 진짜.
아, 절벽이, 와, 진짜 멋있다.
어. 캠핑장 한번 둘러보고요. 바로 앞에 있는 백조공원으로 잠깐 나와 봤는데요. 백조를 사육하는 곳이라고 하는데, 아, 귀여워, 백조. 어, 저기 안에 있다.
아, 저기 백조가 있구나.
어.
얘들아, 얘들아, 안녕?
어, 신기하다. 안녕.
안녕? 백조 안녕? 오, 오,
오오오오오오오오.
쟤들 왜 저래? 오,
저희 안동 우니메이카랑 근처에 있는 백조공원, 그리고 앞쪽에 있는 무릉유원지까지 한번 돌아봤는데요. 어, 조용하게 산책하기는 아주 좋은 것 같고, 또 백조를 이렇게 크게 보는 경험이 처음이라 조금 신기하기도 했어요.
우리 또 요즘 캠핑장 다니는 게 아니고 동물원 다니는 것 같아.
어, 진짜 동물원 다니는 것 같다.
<laughs>
사자도 보고. <laughs> 아, 저희도 이제 즐거운 이바캠핑 시작하겠습니다. 안녕. 밥 먹자. 배고프다. 밥 먹자.
비면 몇 갠데?
세 개. 우리 네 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세 개?
응.
모자란데?
이거 세 개만 더 왔는데.
이거 누구 입에 발라라고?
내 입에만 바를 거다.
응.
맛있다.
어, 맛있는데?
음. 아, 그래서 계란 올려 먹으려고 그랬는데 계란 다 터지고. 연하겠다. 물론 그냥 우유 넣고.
그런 거야?
자, 맛있게 드셔보세요. 아이스 라떼, 아이스 아메리카노.
헐.
짠. 크크크. 제일 처음에 그리들 샀을 때 손잡이를, 나무 손잡이를 태워 먹었어요. 그래서 <laughs> 나중에 방출하긴 했는데 이번에는 안 잊어먹고 잘 쓸 수 있겠죠? 오늘은 삼겹살이랑 김치를 한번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몰래 샀어요. 몰래.
깔끔하게 목욕제지 하고 왔다.
<laughs>
삼겹살 먹으려고.
먹기 전에, 고기 먹기 전에는 목욕재계 하는 것이야?
당연하지. 시즈닝 했나?
어? 당연히 했지! 안 붙잖아, 고기가.
어. 야, 그래 한 개 다 넣었나?
어. 내가 원하는 그림이야.
김치볶음이가.
아니. 있나?
됐나?
어우, 추하다. 이렇게 많이 탔다.
응. 아, 에이, 밥 많이 탔다.
어.
아니?
오, 바람 분다.
어.
예쁜 달이 떴어요.
어, 다리 너무 예쁘다. 동그랗게. 아침에 네 얼굴 닮았다.
동그랗게.
많이 드십시오.
근데 그 우동에다가 밥 말으면 맛있나?
맛있게 말아 먹으면 된다.
음. 저희 이박 삼일 이제 캠핑을 끝내고요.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어, 낮에는 타프 아래에서 이제 시원한 바람과 함께 지낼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저녁에는 좀 많이 추웠던 것 같아요. 어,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즐거운 캠핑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안동 우니메이카 캠핑장이었습니다. 안녕.
안녕.